자, 오늘부터 여기 피티, 어, 오늘, 오늘 피티 선생님인데 오늘 말 잘 들으세요.
<laughs> 무서워요, 선생님. <laughs> 네.
아줌마.
빨리 해주세요.
이거 그쪽 보지 말고 저를 보고 있으세요.
네.
자, 이거 간단하게 볼게요. 무릎부터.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까치발 들어야 되나요, 이렇게? <laughs> 까치발 들고 하시네요, 이렇게?
<laughs> 이거, 이거 또 들어주면 좋죠.
아, 네.
어. 넷, 넷, 다섯, 여섯. 세워야지. 어, 턱, 턱, 턱을 이렇게 들지 마. 턱을 이렇게 들어. 이 아줌마가. 내려준다는 느낌, 여기는 당긴다는 느낌. 그래서 이렇게 당기는 거. 하나, 사선 알지?
음. 음.
그치? 이, 이거 뭐야, 이거.
<laughs> 아니, 하고 있어.
로댕이야, 로댕? 생각한 로댕이야? 야, 로댕이야, 이게. 로댕 아니라고. 야, 전치 딱 잡아가지고 딱 당겨라고, 그냥.
아, 전체를 다 돼. 아, 머리 묶어서 그래.
내 손 다 봐, 내 손, 내 손, 내 손. 하나. 자, 내 손 다는 걸로 둘, 셋, 넷, 다섯. 그렇지. 그 다음에 이제 발등 당기기. 이거는 깍지를 껴.
오, 나 다.
발등 때리고 와.
에?
하나, 그렇지. 자, 봐봐, 이렇게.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내려치 둘, 힘 좀 빼.
아,
아, 가만있어. 여섯, 일곱, 여덟.
너무 이게 갑자기 하면 어떡해.
그렇지. 아니야, 이 정도. 넷, 다섯, 여섯, 셋, 넷, 다섯. 그렇지. 다리가 무조건. 자, 왼쪽으로, 더 이쪽으로 와야 돼.
안 돼!
그렇지.
안 돼!
해야 돼, 해야 돼.
안 돼!
자, 자, 이거 여덟. 그 다음에 쑥 엎드려서 눌러봤어. 하나, 둘, 셋, 넷. 내 손목에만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하나, 하나, 둘, 셋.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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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셋, 셋. 하나, 둘, 셋. 이제 계단 갑시다.
스물.
준비. 자기가 처음부터 뛰어 올라가면 힘들어. 허리를 숙이고 하면 안 돼.
응,
자, 몸은 정면을 보되 허리를 꼿꼿이 펴고.
응, 응,
자, 계단 올라가기잖아. 그러니까 지금은 자기는 처음이니까 똑바로 서서 손도 같이 올라가고.
응. 아, 그렇게?
그래서 뒤꿈치 살짝 들어주고 앞꿈치로.
어, 어.
하나, 그렇지. 갑시다. 출발. 올라가봐. 그렇지. 숨, 숨은 너무 느려. 그거는. 그래서 천천히 걸으면서, 그렇지. 봐봐, 봐봐, 자기 봐봐. 걸음을 폴짝폴짝, 폴짝폴짝이 아니라 가볍게.
그래, 이렇게 당겨주라는 거야.
그렇지, 가볍게.
밀어, 밀어주라는 얘기 아니야?
앞꿈치로 걸으라고, 앞꿈치로.
아, 깜짝 걸었어.
음, 그렇지. 앞꿈치로. 그렇지, 앞꿈치로. 그렇지, 앞꿈치로. 잘하고 있어. 엘리베이터 타고 내려갈 때는 뒤꿈치 들어주기. 발 모아서, 발 모아서. 그렇지, 뒤꿈치 들어주기. 내려가는 동안 삼십 개. 자, 이제 계단 타고 왔으니까, 자, 발 내릴 때 밑으로. 자, 봐봐. 여기서 다리가 이렇게 내려가는 거야. 그치. 자, 다리 밀어두지. 자, 준비 삼십 개 갑니다. 준비. 자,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여덟, 스물아홉, 서른. 자, 호흡 조절.
아!
이제 페달 돌리기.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쉬어, 자기 쉬었다가 십 초 세, 십 초 자기 십 초 세고 다시 반대로.
아, 힘들어, 힘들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열여덟, 열아홉, 스물. 운동 끝?
어.
오늘 여기까지만 해, 자기는.
아, 힘들어, 힘들어.
<laughs> 자기 오늘 여기까지만 해.
허리 아파.
<laughs> 그만해.